영혼을 바치면 아끼는 종으로 삼아주마. 네, 여왕님! 아! 오늘은 헬테이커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 이게 퍼즐 게임이긴 하지만 금방 끝난대요. 아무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진짜 처음 하는 거라서 아무것도 모릅니다. 어느 날 당신은 악마들로 가득 찬 하렘을 꿈꾸고 일어났네. 뭐야, 이거 해설자야? 얘가 나야? 오, 지옥으로 모험을 떠났네. 야, 하렘을 위해서 지옥으로 모험을 떠났대. 대박이다. 이게 나고, 이게 아마 옆에 있는 숫자가 한 칸씩 이동할 때마다 줄어드는데, 이러면은 숫자가 0이 되면 내가 죽겠지? 그렇네. 맞네. <laughs> 이거 안 부서진다? <laughs> 안 부서지네, 이거. 이동할 때마다 생각하면서 이동해야 되네, 이거. 아, 이렇게 가는 거구만. 한대모니카라고 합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우리 집에 가면 알 수 있겠는데? 뭐야, 이거. 어? 선택지가 좀 이상하다, 이거. 우리 집에 가면 알 수 있겠지. 오, 쉣! <laughs> 오, 뭐야. 야, 이거 선택 한 번 잘못하면 바로 죽네. 계속 뿌리면 안 되네. 아. <laughs>
Yes, yes, yes.
얘가, 나 얘 많이 봤는데, 유튜브에서. 너랑 나랑 지금 바로 뭘 한다는 거지? 좋아, 의의 없어. 시간이 없어. 여자애들 모으기 바빠. 아, 이거 하렘물 만들려면 이건데. <laughs> 이게 원래 개수작 부리는 게임 아니었어? 뭘 한다는 거지? 좋아, 의의 없어. 이런 씨! <laughs> 시간 없어. 여자애들 모으기 바빠. 악마 하렘? 불쌍한 멍청이. 악마들이 너를 갈기 찢어버릴 텐데 그걸 놓칠 수 없지. 오, 쉣. 표정 봐. 이건 마치 내가 뚜벅이로 사냥할 때 보는 그런 눈빛인 것 같은데. 됐다. 너무 쉬워서 의심가. 아, 이거 개수작 부리면 바로 죽을 것 같아. 아니, 선택지가 여러 개 있어야지. 두 개만 있으면 50대 50% 죽는 거잖아. <laughs> 너무 쉬워서 의심 가는데? 아, 진짜 왜 한 번 선택하면 다 뒤지는 거야? <laughs> 귀엽다, 얘네. 사실 이 게임 하는 이유가 얘 때문에 하는 건데. <laughs> 배드엔딩 보기 장애. 아, 에바야, 진짜.
Hello, motherfucker.
에이씨. <laughs> 안 돼. 안 돼. <laughs> 어디로 가야 되지? 씨발택. <laughs> 됐어. 아, 얘가 말리나구나. 너같이 못생긴 놈은 처음인데 지옥에서 뭘 하고 있어. 너를 꼬시러 왔다. 너 내 여자가 되어라. <laughs> 이거야. <laughs> 기분 좋은데 더 매도해줘. <laughs> 더 매도해줘. <laughs> 왜 항상 선택하는 것만 다 데드 엔딩이야? <laughs> 너랑 같이 놀고 싶은데. <laughs> 현재 전략 게임. 아, 이 자식. 설마 너 카드 게임 좋아하니? 유모왕이라고? <laughs> 우효! 개또다제! <laughs> 됐다. 하렘 꾸민다고 들었는데 나도 낄래. 어? 나 이렇게 먼저 달려드는 사람 싫어하는데. 아, 어떤 거 선택하든지 간에 나 죽을 것 같아. 잠깐만, 나중에 후회할 것 같은 기분인데? 아니야. 그래, 때려쳤어. 아, 진짜, 씨! <laughs> 안 됐지만 그래도 낄 거야. 막을 테면 막아보던가. <laughs> 어우, 막으면 죽여버릴 것 같은데? <laughs> 됐다. 오, 얜 천사네? 하느님 앞서서 살아있는 인간이 지옥에서 뭘 하고 있는 거죠? 흔치 않은 일이네요. 지옥에서 나만의 할렘 왕국을 만들기 위해 열로 찾아왔다. 어? <laughs> 설마 또 뒤지는 거 아니겠지? 악마를 찾고 있어. 아! 아, 드디어 처음으로 안 죽었다. 아, 이거 한번 봐야겠다. 여러 번 시도해볼 필요가 있다고요? 글쎄. 적당히 하는 게 중요해. 너무 사랑해버리면 다들 죽더라고. 맞아. 맞아. 사랑하니까 다 죽더라. 이 자식. <laughs> 내 휴톤인가? 여기서 잠깐만. 이렇게 차고, 이렇게 차고. 아, 이렇게. 와. 됐다. 야, 진짜 너 존나 어렵다, 진짜. <laughs> 아, 졸라 어렵다. 하렘에 뭐야. 매니아. <laughs> 그래, 손좀 갔지. 아, 힘들었다. <laughs> 아, 이거.
얘가 루시, 뭐야 이거 씨발. 이거 아니야? <laughs> 이렇게 한, 뭐야? <laughs> 깜짝이야. 아, 얘가 루시퍼야? 오. 이제야 만나네. 넌 시련을 통과하며 가치를 증명했어. 영혼을 바치며 아끼는 종으로 삼아주마. 네, 여왕님! 아, 뜨 밟히는 거 너무 좋아. 내 하렘에 들어와라. 내 세컨가 되어라. 주인님이라고 불러라. 그리고 말을 꺼내기 전에 허락을 구해라. 오, 좋나? <laughs> 야, 이거 말했다가 뒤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주인님이라고 불러라. 뭐야, 씨발. 선택하는 것마다 다 뒤지네. <laughs> 야, 이거 거만하게 하면 안 되겠다, 야. 날 고작 팬케이크로 사려고? 쉬운데? 뭐야? <laughs> 뭐야, CEO까지 내 세컨가 된 거야? 그냥 못하겠으면 일시정지 메뉴로 들어가서 건너뛰어. 이런 곳에서 하루 종일 죽치고 싶진 않거든. <laughs> 야, 내가 그랬으면 진작에 했지, 씨. <laughs> 아니야, 난 노예를 선택했었어. 근데 네가 날 죽였을 뿐이야. 지금 내 어깨에 천사랑 악마가 같이 있는데, 악마가 그냥 스킵하라고 계속 부추기는데 천사는 그걸 또 옹호하고 있어. <laughs> 미친! <laughs> 뭐야! <laughs> 야, 나 이거 어떻게 했노? <laughs> 도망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느냐. 그 짓거리 해놓고. 야, 나 아무 짓도 안 했어. 나와 오랜 시간을 보내야 할 거다. 누굴까? 두근거리는데? 오, 놀래라. 뭐야, 얘? 뭐야, 깨는 거야, 이거? 깨는 거였구나. 안돼, 포기하지마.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지. 그래! <laughs> 너희들을 위해서 힘낼게! <laughs> 어, 뭐지? <laughs> 오, 피지컬 미쳤다? <laughs> 피지컬 뭐야? <laughs> 네, 아이씨, 존나 아프네. 야, 저렇게 나오면 씨발 어깨 피해. 야, 저렇게 하면! 이게 생각보다 나오는 속도가 빨라갖고 나도 모르게 반응을 못해. 야, 저기 깔리면 한 방이구나, 저긴. 바로 한번 나오고 끝.
너의 형벌을 받을 수 있으니 죄악이라도 좋은 것 같다. 아, 이거지! <laughs> 이거지! <laughs> 그리고 너의 눈이 참 이쁘잖아. 눈은? 나는, 아, 그래. 눈이 이쁘다고 할게. 내 하렘에 이미 더 나쁜 것도 있어. 맞아. 나쁜 것도 있지. 우히도 개또다제. 하지만 쉽지 않은 삶의 터이다. 오, 야. 이 새끼, 야. 죄송하지만 형님 어깨에 칼빵 꽂히셨습니다만. <laughs> 표정 마, 씨발. <laughs> 표정 마, 씨.